안녕하세요. 신지선입니다. 오늘은 Acrobat 14번째 시간으로요. Acrobat 10 버전부터 신기능으로 출시가 되었지만요. Acrobat 11에서 그 기능이 더욱 향상된 동작 마법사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마법사 기능은요. 여러분들께서 회사 내에서, 사내에서 사용을 하실 때 다른 사람들과의 그 PDF 파일을 주고받거나 협업을 하실 때요. 외부로부터 가져오는 파일들을 Acrobat에서 제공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일률적으로 거의 반자동이죠. 자동의 개념으로 적용을 시켜서 내가 편집하기 편하도록 문서를 만들어주는 그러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문서를 반복적으로 편집을 하시는 경우가 있겠죠. 뭐 예를 들면 어떤 분은 서명 필드를 주로 만들어서 배포를 하시는 작업을 한다든지, 혹은 어떤 분은 외부로부터 가져온 그 설계 도면이나 뭐 아니면은 실사 이미지 등을 모아서 그 이미지 등의 번호를 일련 번호를 붙여가지고 그 일련 번호대로 다시 한번 PDF 파일로 저장을 해서 변환을 한다든지, 네, 이런 과정도 하실 수 있고요. 또한 어떤 분은요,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제가 이제 액션 이전 파일을 폴더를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폴더 안에 외부에서 받은, 여러분들이 받아서 처리하셔야 하는 문서들을 받는 폴더를 하나 지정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서로 다른 확장자를 가진 그러한 파일을 PDF 파일로 변환한 후에 그 PDF 파일로 변환한 것을 하나로 묶어서 각 페이지를 페이지 번호 등을 매길 수 있는 이런 기능 등을 제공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즉 이렇게 사내 전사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PDF의 기능을 주기적으로 일률적으로 사용한다 라고 하셨을 때 사용하시는 방법이 바로 Action Wizard, 즉 동작 마법사인데요. 저는 이렇게 폴더를 하나 지정을 해서 외부로부터 받은 파일은 이 폴더에 들어오게끔 제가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애프터 파일 폴더라고 해서요. 제가 이제 동작을 지정을 해준 후에 이 애프터 폴더에 저장이 될 수 있도록 동작이 완료된 그런 파일은 원본은 그대로 두고 저장이 완료되도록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여러분들 동작 마법사, 즉 액션을 사용하시려면 오른쪽에 보시면 도구 패널에 있습니다. 도구 패널에 보시면 동작 마법사라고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 새 동작 만들기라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동작이 밑에 보시면 액세스 가능한 문서부터 시작해서 각 동작들이 몇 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동작은요, 여러분들이 새롭게 만들어 주실 수도 있고요. 먼저 새 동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져온 그러한 이제 PDF 파일을 이제 어떻게 만들 것인지, 그 이제 저장이나 혹은 PDF 파일 등으로 이제 가져와서 문서를 문서에 그 페이지 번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맞춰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손쉽게 여러분들 배치 번호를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때는요, 여러분들이 가져올 문서에 이미 번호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배치 번호 매기기를 먼저 추가를 한 후에 배치 번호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추가하는 이러한 과정으로 설정을 해줄 거고요. 자, 배치 번호 추가를 제가 선택을 하니까요. 오른쪽에 설정 지정이라는 옵션을 설정할 수 있는 단추가 나오고요. 배치 번호 중에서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에다가 넘버라고 제가 입력을 해볼까요? 넘버라고 입력을 한 후에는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번호 삽입이 있습니다. 배치 번호 삽입이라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자릿수를 몇 자리를 입력할 것인지가 나와 있는데요. 저는 세 자리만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시작 번호가 1번이니까 001번 이렇게 시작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가운데에 머릿말을 여기에 넣지 않고 접두어로 넘버를 앞에다가 입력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지금과 같이 이렇게 번호가 들어가게 되고요. 혹시 문서에 1년 날짜가 필요하다면 여러분들이 날짜도 삽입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미리 보기로 표시가 되고 있고요. 텍스트가 조금 작으니까 저는 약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좀 크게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여러분들이 설정을 이제 간단히 해주셨다면 이 설정을 지정해라 라는 의미입니다. 네, 그리고 완료가 되고 난 다음에는요, 제가 저장을 할 건데요. 저장을 할 때 그대로 저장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저장을 할 때도 설정 저장창을 이용을 해서요. 밑에 보시면 원래 파일 이름에다가 변환한 파일은 앞에 변환이라는 텍스트나 혹은 뭐 영문명 이런 것들을 붙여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파일을 PDF로 저장을 하긴 할 건데요. 위치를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위치는 여러분 일단 우선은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어떠한 이동이라든지 혹은 뭐 다른 도구 등을 이용해서 Acrobat에서 제공하는 다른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더 추가로 넣어주고자 하신다면 넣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내용은요, 우리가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저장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제가 폴더를 저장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폴더를 지정했으니까요, 폴더 통째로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탕화면에 제가 준비해 놓은 동작 마법사 중에서 이 액션을 적용할 파일은 이 before 폴더에서 가져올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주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에 따른 저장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 저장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액션의 이름은요, 번호 매기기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동작이 새로 추가가 되고요. 번호 매기기를 일단 동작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지금 현재 저희가 문서를 열어놓은 건 아니죠. 그죠? 저는 제가 폴더를 이미 그 동작 마법사, 즉 번호 매기기 동작에다가 이 처리할 파일을 폴더 통째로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 처리할 파일이 그 폴더 안에 들어있는 파일들로 보여지는 것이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추가로 파일이나 폴더를 더 추가하셔야 된다면 얼마든지 더 추가가 가능합니다. 꼭 그 지정한 폴더에만 적용이 되는 것은 아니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확인해 보셔야 될 점은요. 제가 저장을 그냥 그 같은 위치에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폴더 위치에 저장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장 옵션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요. 로컬 폴더에 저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컬 폴더를 저는 선택을 해서요. 여러분들의 PC에 선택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전사적으로 사용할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가져올 폴더가 이렇게 저처럼 로컬에 있지 않고 네트워크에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저장 옵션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제공을 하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애프터 폴더를 선택을 했고요. 이 폴더에 저장을 하도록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시작 단추를 누르시게 되면요. 아까 저희가 동작을 일일이 확인하도록 만들어 줬기 때문에요. 잠깐만 종료하고 동작을 종료하고 제가 확인을 하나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 관리에 가셔가지고요. 방금 전에 만든 번호 매기기에 대한 동작을 편집 단추를 눌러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요. 각 제가 선택해준 이 액션, 즉 동작에 보시면 밑에 부분에 사용자에게 확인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사용자에게 확인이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면요. 이 동작을 진행할 때 제가 폴더를 지정해서 여기에 있는 파일들을 한꺼번에 이 배치를 알아서 자동으로 처리해주고 싶은데 만약에 이 사용자에게 확인이라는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으면요. 일일이 물어봅니다. 다음 파일에 번호를 매길까요? 다음 파일에 번호를 매길까요? 하고 여기에 있는 이 폴더에 있는 파일 수만큼 물어보게 되기 때문에요. 조금 번거로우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사용자에게 확인이라는 항목이 있다면 확인하시고 체크를 풀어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굉장히 중요한 교정 기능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일일이 문서를 여러분들이 열어보지 않더라도 동작 과정에서 문서가 열렸을 때 확인할 수 있도록 이 사용자에게 확인을 체크해 주시는 것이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저는 편집을 했고요. 번호 매기기를 선택을 하고요. 저장은 로컬 폴더에 아까와 같은 형태로 애프터 폴더에 저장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완료가 되면요. 이제 중간에 보이시는 시작 단추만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여러분들께서 설정해 주신 번호 매기기를 통한 배치 번호가 있었다면 제거를 할 것이고요. 배치 번호가 없다면 새로운 배치 번호를 다음 과정에서 매겨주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지정해 주신 넘버, 그다음에 숫자 세 자리, 그 부분에 대한 이제 번호가 모두 완료가 되고 나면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프로세스 바가 모두 진행이 완료된 후에요. 이러한 처리 파일의 수라든지 혹은 이제 배치 번호 등을 이 제거가 느낌표가 있는 부분은요. 이전 파일에 배치 번호가 없었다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요. 현재 여기 상단에 문서의 상단에 이미지가 PDF 파일로 변경이 되었고 PDF 파일 내에 이렇게 배치 번호가 매겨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다른 파일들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이 파일은 이제 동작이 끝났기 때문에요. 닫기를 눌러주셔도 되고요. 혹은 여러분들이 애프터 폴더에 가시게 되면 제가 파일 이름 앞에 변환이라고 붙여놓은 그러한 이제 파일들이 모두 PDF 파일로 변환되면서 앞에 배치 번호가 매겨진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네, 이와 같이 동작의 일련의 동작들이 반복적으로 적용이 돼야 되는 그러한 이제 업무를 하신다면요. Acrobat의 동작 마법사를 이용해서 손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동작 마법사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러한 동작은요, 닫기 단추를 눌러서 빠져나온 후에도요, 이런 동작에 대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작 관리 단추를 이용해서요, 방금 여러분들이 등록한 이 액션을 우리 회사 전사적으로 사용해야 한다라고 하신다면 내보내기 단추를 이용해서요, 바로 저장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저장한 액션 파일은 이와 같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즉 SEQU라는 확장자를 가진 액션 파일로 저장이 되고요. 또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 일괄 처리라는 우리 회사 부서 내에 뭐 마케팅 부서 아니면 무슨 운영 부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요. 가져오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에 업무 일괄 처리라는 동작이 추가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그 반복되는 과정을 더 손쉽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동작 마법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